건축주분들은 이 내용들을 잘 확인하시고 다른 사람 말 믿지 마십시오. 건물을 짓는 게 쇼핑하는 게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공자도 세 군데 이상의 견적을 받아보시고 면접해 보시고 그 사람이 지은 건물을 방문해 보시고 이러한 절차를 밟으시면서 집을 지어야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제가 건축 유튜브를 운영한 지가 햇수로 3년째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19년 3월부터 운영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셔서 지금까지 달려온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 비구독자가 대략 70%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좀 해주시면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건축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많은 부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일반 건축주분들은 애로점을 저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하시기도 하시고 또 인허가라든가 민원, 분쟁, 불법 증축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저희 사무실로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건축사를 잘못 만나서 설계부터 일이 꼬이는 그런 상황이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또 허가를 받고 착공을 하려다 보니까 건축 설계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처음부터 하고 싶은데 그동안 투자한 시간과 돈과 노력 이런 부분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또 누구한테 하소연할지 몰라서 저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저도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화한다고 해서 바로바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화하는 거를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런 전화를 받으면서 느낀 부분은 뭐냐면, 이러한 막대한 돈이 들어가는 건축 일에 신중하지 않고 그냥 처리하는 부분이 있어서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오늘 이렇게 건축주분이 주의해야 될 10가지 사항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건축을 추진하거나 건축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이 영상을 보시고 매우 주의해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 사업하는 데 있어서의 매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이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꼭 여러분이 지켜야 될 그러한 내용들을 좀 전달할 테니 잘 살펴보시고 많은 돈이 들어가는 일에 있어서 큰 일을 겪지 않도록 여러분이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건축주가 주의해야 될 내용 10가지를 좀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필수사항으로 건축주에게 드리는 조언 10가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사고를 방지하자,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이 이 영상을 꼭 확인하시고 계약 또 업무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10가지 주의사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 건축 설계와 시공자 선정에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축 행위는요, 건축 설계비는 1000단위로 가겠지만 시공사 선정 같은 경우는 억 단위로 합니다. 그래서 1000만 원 단위와 억 단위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시공사 억 단위가 들어가는 이 부분에서 매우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살펴보고 신중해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전화를 받은 분들 중에 이 몇 천만 원이 들어가고 몇 억이 들어가는 이 내용에 있어서의 신중하지 못하고 실수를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은 이 건축 업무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누가 또 안내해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실수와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 이 설계비와 시공자 선정에 있어서의 매우 조심을 해야 된다. 먼저 이 부분을 여러분이 명심을 하시고 아주 신중해야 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설계 계약은 건축사 사무소에서 진행을 하십시오. 그리고 사무소 방문을 필수적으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전화 오신 분을 보시면 이 설계 계약도 건축사 사무소를 가지 않고 동네 부동산에서 진행한다든지, 또 시공사가 건축 설계까지 다 해줄 테니 시공사가 설계자를 추천을 하고 설계자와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사무소 방문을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사무소 방문도 하지 않고 그냥 동네에서 이렇게 계약서를 작성해서 업무를 진행하는 분이 계셨는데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건축 설계 계약은 건축사와 합니다. 건축 설계 계약은 건축사가 주체이기 때문에 건축사 사무소에서 진행을 하시고 사무소를 꼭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무소를 방문하게 되면은 그 사무소에 대한 환경이라든가 업무라든가 이런 내용을 간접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설계 계약은 동네에서 하지 마시고 동네 커피점이나 이런 카페에서 하는 게 아니고 건축사 사무소를 방문을 해서 꼭 진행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설계 계약서에 업무 내용과 비용, 설계 기간, 미팅 횟수, 그리고 추가 설계비 조건 등 여러 가지 내용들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계 계약하기 전에 업무 내용은 어떤 건지, 또 비용은 어떻게 산정되는 건지, 또 설계 기간은 몇 개월인지, 그리고 이 설계 기간 중에 설계 미팅은 몇 번 하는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을 설계 계약하기 전에 건축사와 꼭 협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계 계약은 건축사와 하는 것입니다. 시공자와 하는 게 아닙니다.
건축사와 하는 거기 때문에 건축사한테 설계 계약서에 관련 내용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설계 계약 업무 중에서도 여러 가지 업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 설계 계약 외에 추가 설계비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반조사라든가 경계측량이라든가 지반 보강을 하는 그런 설계 관련된 내용들, 또 토목 설계 관련 내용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계약하는 설계 계약에 어떠한 업무가 포함되어 있고 어떠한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여러분이 확인을 해야만 나중에 발생하는 추가비 부분에서 분쟁이 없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계약서에 명기를 하고 대화를 하시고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이 부분을 슬렁슬렁 넘어가게 되면은 나중에 이 내용이 들어갔니 말았니 또 싸우게 되기 때문에 설계 계약서의 업무가 어떻게 들어갔는지 또 제외된 비용은 무엇인지 이런 내용도 여러분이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건축 감리비 같은 경우도 설계 계약에서 제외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자세히 살펴보시고 추가 설계비 내용도 건축사와 상담을 하시고 설계 계약서의 명기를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계 미팅은 건축사와 하는 것입니다. 설계 미팅은 건축사와 하고 건축사 사무소에서 꼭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저한테 전화 오신 분 중에 제가 물어봤습니다. 설계 미팅은 몇 번 했습니까? 어느 정도 했답니다. 어디서 했습니까? 설계사무소가 아니고 시공자가 설계 도서를 작성해서 준다. 그러면 그걸 보고 또 의견을 전달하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명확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꼭 설계 미팅은 건축사와 진행을 해야 되고요. 건축사 사무소에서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동네 부동산 중개사라든가 카페라든가 커피숍에서 하지 마시고 건축사 사무소에 진행하시면서 한번 미팅할 때 보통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의 미팅을 합니다. 미팅을 하면서 다양한 의견도 주시고 재료라든가 공사비라든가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협의를 하면서 미팅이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설계 미팅은 꼭 건축사 사무소에서 진행하시라. 공인중개사 사무실이나 시공사 사무실에서 하지 마시고 건축사 사무소에서 꼭 진행하시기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설계 전부터 공사비를 계약하지 마십시오. 공사비라는 것은 설계가 끝나고 그 설계 도서에 따라서 공사비를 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계 전부터 이미 공사비를 계약을 해가지고 공사비의 일부금을 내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계약하고 계약금을 2억이나 시공자한테 주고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 계약을 해지하고 싶은데 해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미 설계 전부터 공사비를 계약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최근에 저한테 전화 오신 분 중에 공사비까지 계약하고 이 시공자를 타절하고 싶은데 타절을 안 해주는 겁니다.
설계하기 전부터 공사비를 계약을 해가지고 1억, 2억을 내보내지 마시고 공사비는 꼭 설계 허가를 득한 다음에 공사비를 산출하는 것입니다. 설계 허가가 나오지도 않고 설계도 진행되지 않았는데 공사비를 먼저 계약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공사비를 어느 정도 산출할 수가 있죠. 그리고 가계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부분도 본계약, 즉 허가를 득하고 도서가 나온 다음에 공사비를 제대로 산정하는 것이지 허가가 나오지도 않은 상태에서 공사비를 계약하시면 안 된다. 이 부분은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설계자와 시공자는 최소 3군데 이상은 미팅하고 협의한 다음에 계약을 진행을 해라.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설계자를 선정하고 시공자를 선정할 때에 한 사람만 만나서 하지 마시고 꼭 3군데 이상은 만나보시고 미팅해보시고 설계비나 시공자의 견적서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셔라. 이 부분을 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을 믿고 진행하는 게 아닙니다. 건축 설계와 시공은 비용이 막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사람만 믿고 했다가는 사고가 납니다. 사람만 믿고 했다가 큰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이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사람 말 믿지 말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좀 판단하시라. 자, 설계자와 시공자. 설계자는 건축사죠. 건축사와 시공자는 건설면허가 있는 그런 시공자를 3군데 이상은 접촉하시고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요, 이미 계약을 해버렸습니다. 특히 건축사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설계 부분을 먼저 계약을 하기 때문에 건축사와 계약을 해서 업무 진행을 하고 있는데 도저히 아니다 싶을 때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꼼꼼하게 안 하고 진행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계약을 잘못해서 전화한 어떤 사장님이 계셨는데요. 이미 계약을 해버렸고 계약금이 1억이 나갔는데 계약 후에 이 건축사가 태도가 돌변했다는 겁니다. 계약 전에는 일 따기 위해서 밤 10시에도 전화하고 온갖 영업활동을 했는데 이미 계약을 하고 돈이 나가버린 상태에서는 전혀 태도가 돌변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이 괘씸해서 도저히 이 사람하고 일 못하겠다. 어떻게 되느냐. 일은 하나도 진행을 안 하고 이미 계약을 해버렸는데 계약금도 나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분하고 타절하고 싶은데 타절이 안 되는 거죠. 이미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고 돈이 나갔기 때문에 타절하기 쉽지 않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서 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약을 하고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미팅을 했는데 도저히 이 사람하고 일을 못하겠다. 이 사람은 도저히 아닌 것 같다라고 여러분이 판단이 들면 빨리 해지를 해야 됩니다.
해지를 해야 되는데 계약 해지, 정산, 타절 여기까지 여러분이 마음고생을 해야 되죠. 그런데요, 여러분이 건축물을 세워서 30년, 40년, 50년 계속해서 세워야 되는데 한 달, 두 달 시간과 또 비용, 1,000만 원, 2천만 원 설계비로 나간 부분에 있어서의 그 부분이 아까워서 30년 내내 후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도저히 아니다 싶으면 빨리 해지하고 계약금 다 포기하시고 정산하시고 타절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업무 진행할 때에 잘 살펴보고 도저히 아니다 그러면 빨리 마음 정리하시고 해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은 상당히 어려운 봉착에 들고요. 설계가 끝나고 시공사를 선정할 때까지 계속해서 어려움에 여러분이 봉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결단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는요, 허가까지 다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저희한테 문의한 분이 계셨습니다. 허가까지 다 받았는데요. 이 부분 가지고 이제 견적 단계로 넘어갔는데 견적을 하는 시공사에서 도저히 이 도서 가지고 견적을 낼 수 없다, 설계 도서를 더 달라, 이 부분이 좀 미약하다 라고 이런 소리를 듣게 되면 건축주 입장에서는 마음이 상하게 되죠. 자, 그리고 허가를 다 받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건물을 지으려고 보니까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안 든 겁니다. 실제로 저희 사무소에 이렇게 허가까지 다 받고 새로 처음부터 출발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6개월 넘게 투자한 시간과 돈과 거기에 발생하는 이자와 마음 상하는 이 부분까지 다 여러분이 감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몇 천만 원이 나가고 시간이 다 포기하시고 다시 처음부터 제대로 된 건축사를 만나서 설계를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디자인은 정답이 없습니다. 디자인은 정답이 없고 건축사별로 디자인하는 방식과 또 스타일과 또 미적인 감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디자인에 관련해서는 이게 정답이 없는 겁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건축주가 최대한 자기의 스타일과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어떤 건축적인 설계 능력이 있는 건축사와 만나서 이거를 잘 만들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신중하게 건축사를 잘 선정을 하고 업무를 진행해야 됩니다. 건축사가 누가 실력이 있고 실력이 떨어지고 그 문제가 아니고 건축주와 맞는 건축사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새롭게 출발을 해야 됩니다. 사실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어떡합니까? 이 부분을 안고 계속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죠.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마음에 안 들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과감하게 그동안에 했던 일들을 포기를 하시고 새로운 건축사를 만나든지 아니면 기존에 했던 거에 대해서 조금 조금 다듬고 다듬어서 그래도 100%는 만족하지 못하지만 일부분을 만족하게 해서 진행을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고 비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는 설계자와 시공자가 실제 설계하고 준공한 건물을 방문하고 확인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설계자, 시공자 선정할 때에 단순히 CG라든가 말이라든가 그 사람의 인상이라든가 약력이라든가 그걸로 판단하지 마시고 설계자, 시공자 그 사람들이 직접 설계하고 준공한 건물 눈으로 방문하고 확인해야 된다. 여러분이 발품을 파셔야 된다. 아무리 싼 공사비도 4억, 그리고 조금 넘어가면 10억, 20억 이렇게 큰 돈이 들어가는데 여러분이 꼼꼼하게 판단해서 그 사람이 설계한 건물, 그 시공자가 준공한 건물을 직접 확인하셔서 꼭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홉 번째는 직접 방문하고 확인을 해라. 예? 확인해라. 동네 업자가 설계자를 추천하게 되면은 그 설계자의 건축사 사무소 이름과 무슨 건물을 설계했는지 여러분이 뒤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떼보면 다 나옵니다. 건축물 대장에 설계자가 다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꼼꼼하게 확인을 해 보시고 홈페이지도 확인해 보시고 그래서 직접 건물을 방문하고 확인해라. 이 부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건축사 자격증과 시공자의 건설 면허가 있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공자 같은 경우는 몇십억이 들어가는 공사이기 때문에 계약이행 보증서를 꼭 발급을 해야 됩니다. 계약이행 보증서 발급해달라고 하면은 시공자가 이런저런 핑계대고, 아, 이걸 왜 끊습니까? 안 해도 됩니다. 믿고 합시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은 아예 타절을 하시고 시공자는 계약이행 보증서를 발급을 꼭 해주시고 건축주도 계약이행 보증서를 발급받고 계약금을 내보내는 이러한 절차를 여러분이 밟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축사 같은 경우도 건축가, 디자이너 이런 부분들이 디자인만 하고 허가는 또 다른 분이 내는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업무가 아닙니다. 건축사는 디자인부터 인허가, 실무 이 부분까지 다 하는 사람이 건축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부분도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건축주 학교를 개설을 해서 유료 멤버십들한테 이러한 강의를 쭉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저희 사무소에 이렇게 안타까운 사정으로 호소를 하는 분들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긴급하게 이렇게 주의사항을 좀 전달했습니다. 건축주분들은 이 내용들을 잘 확인하시고 다른 사람 말 믿지 마십시오. 건축사와 계약을 하는 겁니다. 건축사 사무소에서 미팅하고 설계 미팅하고 회의하고 건축사와 논의를 하고 설계 협의를 해서 건축 설계를 완성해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허가를 받고 건축 시공자한테 견적을 받고 진행을 하는 거죠. 시공자도 세 군데 이상은 견적을 받아보시고 면접해 보시고 그 사람이 지은 건물을 방문해 보시고 이러한 절차를 밟으시면서 집을 지어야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집을 짓고 건물을 짓는 게 쇼핑하는 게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몇 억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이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신중하시고 어렵더라도 하나하나를 짚어가면서 업무를 진행해야 되는 내용이 바로 이 건축 설계와 건물에 관련된 집짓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긴급하게 여러분에게 좀 전달했는데요. 큰 사고 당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